다음이 두 자리의 자연수로 나누어 떨어질 때라고 했으니까 요 놈을 인수분해했을 때 두 자릿수가 되는 것들을 다 찾아봐 이 뜻이야. 자, 6을 선생님이 x로 한번 설정해볼까? 그 놈을 x로 이렇게 한번 치환해서 문제 풀어보자고. 그러면 주어진 식은 x 6승에 마이너스 되겠죠. 이렇게. 요 놈은 x 어떻게 3승의 제곱할까? x 3승의 제곱 이렇게 고쳐보자. 맞지? 마이너스 뭐 1의 제곱과 같은 거니까 제곱 빼기 제곱이라서 합차 공식 한 번은 더 하고 x 3승에 플러스 1 이렇게 한 번은 빼고 x 3승 빼기 1로 됩니까? 그 다음 마찬가지 요놈 또한 인수분해 공식에서 인수분해 되잖아. 야, 요거 인수분해하면 왜 됩니까? x 플러스 1 곱하기 요거 인수분해하고 있습니다. x제곱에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요 놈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1 이렇게 x제곱에 플러스 x 플러스 1 됩니다. 이렇게. 자, 이 주식들을 이제 값으로 한번 적어볼까? 값, 숫자로. x가 6에서 결국은 7이 될 것이고, 7 곱하기. 맞죠? 요 놈은 36이가 36 빼기 6. 맞나? 그 다음에 더하기 1이니까 31이 됩니까? 요건 31이네. 30. 요게 5가 됩니다. 요게 36 더하기 6이니까 43이 됩니까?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지금 인수가 된 거지. 자, 그래서 주어진 문제에서는 두 자리 자연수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두 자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일단 요놈 두 개 곱하면 7이랑 30을 곱하면 세 자리죠. 7이랑 43 곱하도 세 자리고. 그러니까 두 자리가 되는 거는 요거 두 자리 수지. 또 요것도 두 자리 수 맞습니다. 그 다음에 5하고 7하고 곱하면 35. 이게 두 자리수가 되겠죠. 그래서 원하는 답은 뭐가 되는 거야? 31 두 자리수는 35가 될 수가 있고, 맞지? 그 다음에 43이 될 수 있고, 두 자릿수는 요 세 가지가 되겠네. 여기 n의 값이 될 수 있는 것들이죠.